특검팀은 김건희 하사를 구속한 뒤 두 번째 소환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김 여사로 전해지는 사람인 김계성 씨와 권진 법사로 알려진 전성배 씨도 특검에 동시 출석했습니다. 취재진은 현장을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조사에서도 김 여사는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다고 전해집니다. 네, 김건희 하사는 오늘 두 번째 특검 조사에서도 대다수의 질문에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오전 조사는 열 시에 시작돼 한 시간 사십 분 만에 끝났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관련 조사를 이어갔습니다. 오후 네 시까지 도이치모터스 주가 관련 추가 조사를 마친 뒤 오늘 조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김 여사는 모른다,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취지의 진술만 몇 차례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앞서 김 여사는 지난 십 일의 첫 조사에서도 대부분 질문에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김 여사는 수갑을 찬 평상복 차림으로 법무부 후송차를 타고 출석했습니다. 자본시장법과 정치자금법의 위반, 알선 수수 등의 혐의로 지난 십이일 구속된 상태입니다. 오늘 같은 시각 김 여사와의 집사로 알려진 김예성 씨도 출석했습니다. 김예성 씨는 집사 관련 의혹의 핵심으로 지목돼 삼십삼억 원을 횡령했다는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또한 교청탁 의혹 관련 건으로 법무사 전성배 씨도 피의자 신분으로 특검에 처음 출석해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특검팀은 교원들을 대거 국민의힘에 입당시키려 했다는 의혹과 관련해 당사에 대해 수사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내일 내란 특검 조사를 받는다고 알려졌습니다. 내란 특검은 한덕수 전 국무총리에게 아홉 시 삼십 분 출석을 요청했습니다. 한 총리는 비상계엄의 정당성 확보를 위해 사후에 계엄 선포와 관련된 문건을 작성하고 폐기했다는 의혹으로 지난달 수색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도 오늘 특검에 출석해 조사를 받았습니다. 이 전 장관은 내란 혐의 및 기타 관련 혐의로 구속된 상태입니다. 당시 윤석열 전 대통령을 지시했다는 혐의와 함께 경찰과 소방 등의 언론사 단전 단수 지시도 있었다는 내용이 포함돼 있습니다. 구속기간이 최대 이십 일인으로 임박한 상황에서 특검팀은 오늘 조사를 통해 남은 혐의를 다지려 할 예정입니다. 또한 오후에는 국회 표결 방해 의혹과 관련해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을 참고인 신분으로 불러 조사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오늘 다섯 번째 내란 재판에 불출석했습니다.
건강이 매우 좋지 않다며 회복하는 대로 재판에 출석하겠다고 윤 전 대통령 측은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고등검찰청에서 보도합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는 뉴스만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넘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그건 잘못된 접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관점으로 진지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메시지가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바이오 이슈가 터졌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자연스럽게 어디에 투자해야 자금이 몰릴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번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하나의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초 저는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고 어느 시점에서 매수하고 어떤 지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까지도 정확히 안내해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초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해당 종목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종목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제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번 이슈 속에서 앞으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급등 후보 종목 하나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급등 예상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대신 투자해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